안녕하십니까. 예심선교회 대표 김기남 목사입니다. 이번에 예심전도 축제가 진행되어지는데 1단계로는 예심전도 축제의 수련회를 진행을 했고요. 2단계가 우리 영혼구조대 중심으로 33일 동안 집중 전도하는 겁니다. 이 집중 전도할 때 아주 중요한 포인트 두 개가 있습니다. 우선은 영혼구조대를 조직해서 사관 학교 지부별로 일단 행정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교회마다 전도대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매일 전도지를 두 개를 보내드립니다. 하나는 영상 전도지하고 하나는 감동 스토리 전도지입니다. 이번에 처음 우리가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는 전도지입니다. 매일 보냅니다. 꼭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영상 전도지를 먼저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예심선교회 대표를 맡고 있는 김기남 목사입니다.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다 죽음이 있고 죽음 뒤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사실인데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인식은 별로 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죽어봐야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사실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만서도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을 가보지 않아도 미국이 있다라는 것은 지도책을 보면은 미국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천국과 지옥, 죽어보지 않아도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고 성경입니다. 성경에는 반드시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심판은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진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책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많은 책들이 출간되어 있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언, 미래에 대한 예고는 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사람의 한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수많은 책들 중에 일반 서적하고 성경하고 다른 것은 일반 서적은 사람이 저자이고 성경은 사람이 기록했지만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은 많은 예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어디에서 태어나시고 어디에서 사시다가 어떻게 죽으시고 어떠한 일을 할 것이라는 것을 다 예고한 대로 그대로 예수님이 오셨고 그대로 예수님이 죽으셨고 그대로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성경대로 다 되어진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꼭 죽어보지 않아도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는 사실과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 너무나도 불안한 시대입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면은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염려가 사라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만나도 되고 안 만나도 되는 그런 선택 과목이 아니고 반드시 만나야 되는 인생의 필수 과목입니다. 꼭 예수 믿으시라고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꼭 가까운 교회로, 또 이 초청 메시지를 보내주는 교회로 나가셔서 꼭 예수님을 만나시고 인생에서 가장 큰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정말로 정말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3분 정도에 걸쳐서 복음을 계속 영상으로 전하는 영상 전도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의 핵심 메시지들을 가지고 아마도 계속 33번에 걸쳐서 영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매일 저녁에 여러분들한테 사관학교 지부장님들 카톡방에 올려드리면은 지부장님들은 저녁 때에 각 회원교회, 이번에 예심전도 축제하는 교회들에게 퍼날라 주시면은, 그러면은 이제 회원교회에서는 다시 그것을 각 전도대원들한테 퍼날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하나는 영상전도지고요. 또 하나는 이제 감동 스토리로 된 문서 전도지입니다. 그래서 두 개씩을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도 대상자들한테 두 개씩 보낼 수 있도록 하나는 문서 전도지, 하나는 감동 스토리 영상 전도지인데요. 이 문서 전도지는 제가 잠깐 읽어봐 드릴 테니까 내용은 이러한 종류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가성 회장과 운전기사 이야기. 이가성 회장의 운전기사는 30여 년간 그의 차를 몰다가 마침내 떠날 때가 되었다. 이가성 회장은 운전기사의 노고를 위로하고 노년을 편히 보내게 하기 위해서 200만 위엔 3억 6천만 원의 수표를 건넸습니다. 그랬더니 운전기사는 필요 없다고 사양하며 저도 2천만 위엔 36억 원 정도는 모아 놓았습니다 라고 하더랍니다. 이가성 회장은 기이하게 여겨서 물어봤습니다. 월급이 5, 6천 위엔 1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거액의 돈을 저축해 놓았지? 운전사는 제가 차를 몰 때 회장님이 뒷자리에서 전화하는 것을 듣고 땅을 사실 때마다 저도 조금씩 사놓았고요. 주식을 살 때 저도 따라서 약간씩 구입해 놓아 지금 자산이 2천만 위엔 36억 이상에 이르고 있습니다. 인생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어쩌면 한 사람의 인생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파리의 뒤를 따르면 변소 주위만 돌아다닐 것이고 꿀벌의 뒤를 따르면 꽃밭을 함께 노닐게 될 것입니다. 물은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지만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운명이 결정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것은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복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인생 최고의 만남입니다. 간단하면서도 아주 임팩트 있는 메시지들로 엄선해서 33개의 문서 전도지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배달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나눠 쓰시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각 지부장님들께서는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다시 한번 예심전도 축제에 대해서 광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심전도 축제는 5단계로 진행이 되어집니다. 1단계는 전국연합 수련회고요. 2단계는 영혼구조대 33일 작정 전도이고요. 3단계는 전교인 33일 집중 전도이고요. 4단계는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새생명 행복 축제이고요. 5단계는 하야통삼 세미나 집중 훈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매년 전반기, 하반기 두 번에 걸쳐서 계속 교회가 집중적으로 전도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전도할 수 있도록 모든 매뉴얼과 자료와 또 컨텐츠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교회가 함께 전도를 할 수 있도록 사관학교 생도님들의 교회를 함께 뭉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예심전도 축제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1단계 예심전도 전국연합 수련회는 잘 마쳤고요. 2단계는 영혼구조대 33일 작정 전도인데 지부를 중심으로 해서 영혼구조대 33일 작정 전도할 교회들을 일단 모집을 하시고요. 이 교회들은 지금 내일부터 시작을 하는데 늦게 출발하는 교회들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는 마무리를 해가지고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 최소한 100교회에서 200교회 정도가 같이 참여해가지고 함께 이 전도 축제를 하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그렇게 계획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국 연합수련회는 끝났고 2단계 영혼구조대 33일 작정 전도에서 8월 24일 월요일부터 9월 25일 금요일까지 33일간입니다. 작정 전도 조직을 하게 되고 본부 매뉴얼 중심으로 하고 보고 시스템을 갖추게 되는데요. 전교인 33일 선교인 33일 작정 전도는 이제 예심전도 축제 2단계로 전국 지부 개교회 중심 영혼구조대 요거를 강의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지금 전국 지부 개교회 중심 영혼구조대 작정전도 8월 24일부터 9월 25일까지 33일간입니다. 시간은 개교회에서 원하는 시간 매일 60분 이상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교회별로 1인 이상으로 전도대가 조직이 되면 됩니다. 한 명 이상이면은 전도대 조직해가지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전국 지부를 중심으로 하게 되는데 전도 방법은 말기참매 기도회를 10분 이상 맞춤식입니다. 자기가 알아서 맞춤식으로 해서 10분 이상 말기참매 기도하신 다음에 예비신자 5명 이상에게 문자 및 편지 보내기 30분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지 않았습니까? 감동 스토리 전도지나 또 영상 전도지를 보내드리고 그것만 달랑 보내면 기계적이 됩니다. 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거기다 토를 달아주셔야 됩니다. 거기에다가 댓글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내용이 너무 감동적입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고 진짜 예수 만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보내드립니다. 오늘 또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감동 스토리 메시지를 보내면서 그냥 보내지 마시고 멘트를 달으시라는 겁니다. 멘트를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면서 달으라는 겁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이 사람이 이 메시지를 받고 33일 동안 성령이 역사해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집중을 합니다. 집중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도 대상자를 전화로 만나기입니다. 전도 대상자를 이제 전화로 만나기인데 할 수만 있으면은 통화가 가능한 분들은 통화를 하실 수 있도록 하루에 한 분 정도씩 이렇게 하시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도 대상자 전화로 만나는 게 뭐 5분 통화할 수도 있고 10분 통화할 수도 있고 20분 통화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에 따라서 다르게 하면 됩니다. 현장 전도 30분 이상 8월 31일까지는 교회 상황에 따라서 지금 비대면 예배로 전부 다 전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나가서 전도를 하는 것은 조금 많은 사람들한테 불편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대안이 없다고 그러면은 나가서 피켓 전도라든가 인사 전도를 해도 되겠습니다면서도 지금은 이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지금 영상 전도지하고 이 감동 스토리 전도지를 만들어 놨으니까 이것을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문자 보내시고 인사하시고 그렇게 해서 집중적으로 하루에 1시간씩 시간을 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피켓 전도, 인사전도, 외침전도 등 교회 상황에 따라서 맞춤식으로 하면 됩니다. 전도 보고는 개교에서 집으로, 집에서 본부로 이렇게 해서 이 전도 보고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지침을 말씀을 드립니다. 12명 내에 예비신자를 집중을 하시고요. 12명 이상 하면은 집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33일 동안은 12명 이상 하지 마시고 12명 내로 하세요. 내로. 예, 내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집중을 하시고 가르치는 자세가 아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꼭 하셔야 됩니다. 가르치는 자세가 아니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 후 보고를 이제 꼭 해주시는데, 예심전도 사관학교는 작정전도와 함께 진행을 하기 때문에 작정전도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시면은 작정전도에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작정전도에 이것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작정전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거 하시면 작정전도를 한 것으로 인정해 드린다는 겁니다. 휴가 기간과 주일에도 시간, 장소와 상관없이 60분 이상 전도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예비신자가 없는 경우에는 지인들 중에서 불신자를 찾아가지고 예비신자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혼구조대 전도팀 조직 및 운영. 영혼구조대 어떻게 조직을 하느냐? 교회마다 전도팀을 조직을 하는데요. 팀장을 뽑으시고 총무를 뽑으시고 홍보 담당을 정하십시오. 8월 24일부터 정한 시간 1시간 이상씩 하는 거로 일시는 정합니다. 전도 방법은 집중 예비신자 5명 이상 정하시고 말기 참여 10분 이상 하시고 예비신자 온라인 전도 30분 이상 개인별로 맞춤식 전도하시고 3분 메시지 영상 전도, 감동 스토리, 문서 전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장 전도는 교회 상황에 따라서 맞춤식으로 선택을 하시는데 현장 전도는 8월 30일까지 자제하시고 SNS 전도로 대체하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영혼구조대 전도팀 진행팀장, 영혼구조대 전도팀의 진행팀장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마다 전도팀장을 세워서 모든 전도대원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전도팀장이 두 분을 세워가지고 1팀장, 2팀장을 만들어서 1팀장이 담당하는 분들이 한 10명 이상 되고요. 2팀장이 담당하는 분들이 10명 이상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도팀 총무가 있어야 됩니다. 총무는 전도 보고서를 매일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홍보 담당자는 3분 메시지 영상과 3분 감동 스토리 문서 전도지를 매일 전도자들에게 발송을 해서 전도자들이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영혼구조대는 8월 30일까지 신청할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기간을 늘려드리겠습니다. 8월 24일부터인데 24일 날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 일주일에 이번 주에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은 이번 주, 다음 주, 그러니까 다음 주죠. 다음 주, 이번 주죠. 이번 주 금요일 날, 뭐 토요일 날까지 30일까지 이렇게 신청을 해서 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혼구조대에서 개인적으로 매일 내가 몇 명 예비신자 누구누구 누구에게 문자 전도했다, 편지 전도했다, 영상 전도했다, 전화 전도했다, 현장 전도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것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양식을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식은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전부 다 홈페이지 및 또 SNS에 넣어드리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영혼구조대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이제 지부장님한테 보고하는 겁니다. 지금 전도자 몇 명이서 예비신자 몇 명에게 현재 전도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보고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영혼 이제 지부장님들은 현재 어디 교회에서 전도자 몇 명이 예비신자 몇 명에게 전도를 하고 있다 이래가지고 토탈 우리 울산지부에서 지금 현재 전도자 10명이 예비신자 100명을 놓고 계속 집중 전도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해서 하시고, 특이사항에는 등록한 사람이 있으면은 현재 등록 몇 명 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코로나 기간에 최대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지혜롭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전도 방법입니다. 코로나가 왔다고 전도를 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방법은 얼마든지 코로나 시대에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코로나 시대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하자라는 것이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셨을 겁니다. 우리 전국 지부장님들이 요 내용을 숙지하셔서 지부마다 예심전도 축제를 참여하는 교회들을 세워주시고 그 교회들이 잘 진행되어 줄 수 있도록 코칭을 해주시고 이번 한 주 동안 모든 것이 정리정돈 될 수 있도록 질서 있게 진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도 주 안에서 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